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정말 good morning이십니까? 어젯밤은 잘 주무셨는지요? 아니면 설치셨는지요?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 모든 일도 어젯밤과 함께 이제는 과거가 되었습니다. 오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날, 새 아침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멋지게 다시 출발하시고 이 은혜로 인하여 주일을 더욱더 사모하고 기대하는 출발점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218장 주 예수 내 맘에 오사입니다. 다 함께 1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오늘 말씀은 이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답을 주님께서 하시면서 실은 결혼이 무엇인가를 더 확실하게 짚어주시죠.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었다는 것으로 인해서 이혼을 정당화하려고 했던 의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혼 증서는 허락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말은 꼭 하라는 명령이 아니라 허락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 허락한 이유가 뭐냐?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이렇게 되죠. 5절에 보니까 너희 마음이 완악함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이혼 증서를 써주지 않으면 이혼당한 여인들은 그 당시에 어디 갈 데도 없고 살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재혼을 내 가능성을 두고 이혼 증서를 써주어야만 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악한 의도로 사람의 자존감까지도 밟아버리고 특별히 여성의 그런 신분상의 악조건을 악용해서 이 이혼을 하는 바로 그 시대의 그 완악함 때문에 모세는 이혼 증서 써주는 거를 허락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결혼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원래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짝지어 가정을 이루게 하실 때 그 결혼의 본래의 의도가 무엇인가를 창세기의 그 말씀을 다시 인용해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밝히고 있죠. 그 몇 가지 원칙을 우리 간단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남자와 여자의 결혼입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지극하고 평범한 진리인데 이 평범한 진리를 다시 한번 강조해야 되는 시대적인 그런 분위기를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입니다. 결혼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입니다. 두 번째로는 부모를 떠나라라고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부모를 존대하지 말라, 부모를 멸시하라 그런 뜻은 결단코 아니죠. 또 지역적으로도 부모로부터 이사 나가라 이런 뜻이라기도 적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말은 독립성을 의미하고 새로운 관계의 질서로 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결혼하기 전에는 부모의 권위 밑에 있는 것이죠. 부모에게 순종해야죠. 그렇지만 결혼한 후에는 부모보다는 내 배우자가 우선이죠. 이것이 섭섭하게 들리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게 성경의 원칙입니다. 부모의 간섭 때문에 자녀들의 결혼이 깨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디자인한 결혼의 원칙은 부모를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 밑에서 이제는 배우자의 관계, 새로운 질서, 더 중요한 우선순위로 들어간다는 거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요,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서로 만남으로 인해서 신앙의 상승 효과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배우자를 만나서 신앙에 손해보는 것은 바르지 않습니다. 배우자를 만났기 때문에 신앙에 플러스가 돼야 되고 유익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영적인 유익이, 영적인 축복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겠죠. 그런 의미에서 영적으로 부부는 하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야곱과 에서의 그런 결혼을 보면서 우리가 왜 신앙 안에서의 결혼이 중요한가를 우리가 계속해서 마음에 새기고 우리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의 결혼을 우리가 꼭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격려해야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결혼은 한 방향을 향하여 걸어가는 동반자의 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그 방향이 다르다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죠. 추구하는 가치관이 다르니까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더라도 결국은 우리가 주 안에서 가진 바른 가치관을 하나님 안에서 공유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같이 멍에를 매야 되는 자는 한 방향으로 가는 똑같은 가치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가치관을 가진 자들이 한 몸을 이루어 가는 것이 성경적 결혼관의 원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9절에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혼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교회에서 목사님을 주례자로 세워서 결혼하신 분들, 아니 믿음의 가족과 함께 결혼해서 하나님 앞에 약속하신 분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장래에 어떤 변화가 있다 할지라도 나는 끝까지 당신의 아내요, 당신의 남편이 될 것이며 부부의 신의를 지킬 것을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누구에게 한 약속입니까? 하나님께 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사람이 결단코 나눌 수 없습니다. 혹시 이혼의 유혹이 있으신 부부가 있나요? 이혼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결혼 생활 해본 아내들이 없다라고 하는 충격적인 말도 제가 들었는데 정말 그러신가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 결단코 사람이 나눌 수 없습니다. 그 방법을 생각하지도 마시고요. 이혼이라는 이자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가정을 주 안에서 지키기로 하나님이 주신 대로 믿고 아멘으로 받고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실 것이고 본래 하나님의 결혼의 의도대로 건강한 가정으로 다시 세워줄 것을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의 기도를 받으며 부모와 함께 신앙의 교육을 받으며 자라가는 우리의 가정, 하나님 또 그 자녀들이 믿음의 결혼을 하면서 하나님을 제1로 섬기는 거룩한 가정을 확산해 가는 이 귀한 모델, 하나님 우리 가정에 꼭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결혼의 원칙대로 더욱 건강하게 우리의 가정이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헵시바 때 뵙겠습니다.